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
참 잘했어요.
더 고마워.
나네.
깜짝 놀라셨나요?
선도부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?
이런 건 어떠려나?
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.
백 점 만점! 참 잘했어요.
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.
고마워.
결과랍니다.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.
자유롭고 선명하게.
고마워.
마논 트로포. 이것으로 마무리야.
지원 감사합니다.
고마워. 깜짝 놀라셨나요?
백 점 만점! 참 잘했어요.
여러분, 확실하게 대처해 나갑시다. 놓치지 않겠어요.
이런 건 어떠려나?
호수, 지원을.
여기를 살짝 구경해두도록 하죠.
다음에도 이렇게?
준비라면 되어 있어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마논 트로포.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. 피날레를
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.
지원 감사합니다. 호위망에 자, 화력을 보 놓치지 않겠어요.
고마워. 다음에도 이렇게?
깜짝 놀라셨나요?
이런 건 어떠려나?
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.
흥미로운 결과네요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그러나 지나치지 않게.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. 피날레를
지원 감 놓치지 않겠어요.
다음에도 이렇게?
지원 감사합니다.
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.
깜짝 놀라셨나요?
깜짝 놀라셨나요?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.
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.
네, 결과랍니다.
마논 트로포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그러나 지나치지 않게.
이런 건 어떠려나?
엘레간테.
여러분, 확실하게 대처해 나갑시다.
고마워.
선
흥미로운 결과네요.
놓치지 않겠어요.
고마워. 고마워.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.
깜짝 놀라셨나요? 다음에도 이렇게?
고마워. 자유롭고 선명하게. 엘레간테. 어, 어, 고마워.
기다리고 있었습니다.